안녕하세요. 창업의 살아남기입니다. 아, 오늘은 드디어 저희가 사무실을 이전을 했어요. 사무실 그 창업센터 이 인실이랑 일 인실 그렇게 복잡하게 살다가 드디어 이제 넓은 사무실로 이사를 했습니다. 사무실로 이사를 했는데 잠깐 이제 사무실을 보여드리자면은 이제 어, 요렇게 사무실이 아직은 텅텅 비어 있어요. 재고들도 이제 지금 저희가 이제 중국 춘절이 이제 막 끝나서 이제 막 오더가 들어가고 그런 상황이라서 물건들이 이제 텅텅 비어 있습니다. 텅텅 비어 있고, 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뭐 이제 <clears throat> 거래처 사장님들이나 이제 아는 대표님들이 이제 놀러 오실 때 뭐 같이 뭐 얘기도 하려고 책상 하나 놨고, 그 소파는 이제 전 임차인이 줬어요. 전 임차인이 주고 갔고, 이 사무실이 좋은 점이 여기 이런 공간이 있어요. 여기 이렇게 박스 이렇게 놓을 수 있게 어, 비밀의 방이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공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게 정말 좀, 좀 마음에 들었고, 뭐 여기 이제 뭐 사진 찍을 수 있는 포토 아직 설치는 안 했는데 그런 것도 있고, 뭐 이 작업대, 작업대 보시면은 이제 저희가 택배 이제 나갈 것들 포장해 놓은 거 이렇게 하고 이제 또 오후에 또 싸야 되고, 이렇게 이제 주문 확인할 수 있는 노트북도 갖다 놨고, 또 아래 포장 부자재들 뭐 이렇게 저희가 세팅을 해놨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사무실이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집처럼 돼 있더라고요. 집처럼 이렇게 뭐 주방처럼 이렇게도 돼 있고, 뭐 화장실도 이렇게 단독으로 있고, 화장실도 이렇게 단독으로 어, 있고, 진짜 이제 이 평짜리 방 하나에 창고방 해가지고 살던 게, 어, 정말 여기 삼, 여기가 삼십삼 평이거든요. 삼십삼 평짜리 이제 사무실로 이제 이사를 와가지고, 와, 이제 한이 좀 풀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여기 이제 뭐 커피 같은 것들도 이렇게 세팅을 해놨고, 커피도 이제 이렇게, 제가 카페인 중독자라 커피를 마셔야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저희 사무방인데 보시면은 이렇게 해놨어요. 아이고, 음악이 나오고, 그래서 송장 프린터 뭐 이렇게 있고, 여기 뭐 전화기, 뭐 프린터, 모뎀 뭐 이런 것들을 제가 놔뒀고요. 어.
<clears throat> 정말 이제 이 사무실도 이제 옮겨서, 어, 영상도 더 이제 퀄리티 있게 좀 찍어보고, 그러고 이제, 어, 라이브 쇼핑 같은 것도 또 이제 진행을 하는데, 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뭐 지금은 텅텅 비어 있지만 이제 좀 곳간을 좀 채우면서, 어, 그렇게 진행을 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무실이 좋은 게 여기가 남향이거든요. 남향. 남향 사무실이라서 빛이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지금은 오늘은 비가 와가지고 조금 약간 흐릿흐릿한데, 어, 해가 짱짱하게 잘 뜨는 날에는 굉장히 밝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되게 좋았어요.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유통이나 이제 쇼핑몰 쪽 하는 사실 사람들은 이제 공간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공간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여기 이런 데 보면은 이렇게 이제 베란다도 널찍하게 구성이 돼 있어서 베란다 같은 것도 이렇게 돼 있어서 이제 재고 적재하는데 뭐 그런 데도 이제 뭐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일단 너무 좁은 데서 있다가 이제 탈출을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요. 좁은 데서 맨날 그 남자 두 명이서 박혀갖고 저는 덩치도 크고 배가 좀 나와서 그렇게 이제 뭐 재고 정리하다 보면 이제 막 혈압이 오르고 막 그랬었는데, 아, 여기서 이제 그럴 일도 없고, 그리고 원래 저희가 창업센터에서는 요거 테이블 하나 있잖아요. 테이블 하나. 요 테이블 하나로 두 명이서 작업을 했어요. 포장하면서. 그러니까 한 명에서 한 명 여기서 있고 한 명 여기서 있어가지고 서로 막 부딪히면서 하는 거예요. 아, 그래갖고 이제 가다이 덩치도 큰 남자 두 명이서 이렇게 하니까 너무 힘들었었는데 이제 이제 사무실 이전하고 나니까 아, 속이 후련합니다. 사무실을 이전하고 나가지고 조금 뭐 단점이라고 해야 될 거 뭐 그런 것들은 이제 뭐 택배비가 조금 비싸졌죠. 아무래도 이제 창업센터에서는 어, 택배 계약할 때 그 최저 단가로 이제 저희가 보낼 수 있으니까 천육백 원에 부가세 포함해서 천칠백육십 원 요렇게 보냈었었는데, 어, 이제 여기서는 이제 저희가 택배비가 좀 비싸졌죠. 그렇게 저희가 최저 단가를 맞출 수 있는 물량은 나오지 않다 보니까. 아, 근데 이제 이런 것도 이제 또 동기부여가 되겠죠. 이 사무실도 이제 옮겼으니까 고정비가 엄청 올라갔어요. 고정비가 엄청 올라갔고 뭐 몇백 단위로 올라갔는데, 어, 그런 게 또 동기부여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더 열심히 해야서 이 고정비를 빼겠다, 이런 생각, 숙제 같은 거죠. 숙제 같은 게 그렇게 이제 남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고정비도 빼고 저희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더 열심히 일할 수밖에 없는, 어, 그런 환경이 되는 것 같아요. 아, 이거를 잘 채우고 극복하고 나갈 수 있을지는 솔직히 좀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거기 안에 창업센터 안에서 그렇게 이제 재고, 재고도 마음대로 못하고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게 훨씬 나을 것 같아서 네, 이렇게 일을 저지르게 됐습니다. 원래 이게 이사하는 것도 이제 뭐 영상을 찍고 뭐 그러려고 했었는데, 아, 이사할 때 너무 힘들었어요. 저희가 이사하는 고정비용도 아끼려다 보니까 저희가 스스로 이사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삿짐 센터 안 부르고 그러니까 이 많은 짐들이 그러니까 그 창업센터 작은 방 그리고 큰 방 이렇게 다 담겨 있던 거예요. 어, 그런 거 이제 하나하나 다 빼면서 이제 저희가 스스로 이렇게 차 빌려 갖고 그렇게 하니까 그래도 좀 비용은 저렴하게 나왔는데 어, 영상까지는 못 찍더라, 못, 못 찍겠더라고요. 그때 정말 둘 다 골병 들어서 죽는 줄 알았습니다. 어, 이제 사무실 이렇게 채워나가는 모습 저희가 보여드리고, 정말 이제 저희가 또 창업에서 살아남기잖아요, 이름이. 그 창업에서 살아남는 모습을 저희가 좀 보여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 저는 이제 또 주문을 이제 또 수집을 하고 또 택배도 싸고 이제 소싱할 것들 이제 제품, 제품 채워야죠. 이렇게 랙이 텅텅텅텅텅 비어 있잖아요. 랙이 지금 많은 것도 아닌데 이 랙도 다 못 채울 정도면 지금 물건이 너무 엄청 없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뭐 주문할 것들, 이제 다시 들여올 것들, 이런 것들을 이제 다 다시 한번 세팅을 해야 되니까 어, 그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가 이제 더 사무실 옮긴 만큼 더 좋은 영상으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